Yeah, I got love for the music. Never gonna stop cause I love what I'm doing. Love to inspire when I'm spitting that fire. Gather them all up and I'm a building empire. I do what I love and the expression is phenomenal. With the pen and the paper, I take it through my chronicles. Different turn of events, but not in chronological. All you gotta do is spin a record, I'ma rock the tune. I do what I love and the expression is phenomenal. With the pen and the paper, I take it through my chronicles. Different turn of
채작가 어, 에스컬레이드 사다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여러분 팰리세이드 많이 따라했네요. <laughs> 국내 최초로 수입차 서비스 센터에서 저희가 방송을 진행을 합니다. 지금 고객님들이 저희 기다리고 계신데 저희 방송 때문에 협찬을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가 일단 여러분들 팰리세이드 열심히 타다가 다음 차는 이 차로 가겠습니다. <laughs> 기대해 주십시오.
phenomenal. With the pen and the paper, I take it through my chronicles. But I love it, especially when it's making sense. No intermissions, life ain't giving you a chance.
여러분, 뭔가 큰 녀석이 나타났어요. 안녕하십니까? 에스모티브 채작가입니다. 자, 저희가 오늘 또 캐딜락에 왔고요. 굉장히 크고 우람한 친구를 만나보려고 왔습니다. 이 친구 저희가 언급을 했듯이 캐딜락 중에서도 가장 큰 차량, 물론 길고 더 큰 차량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은 여러분들이 이제 그동안 봐왔던 어떤 영상에서 그 느꼈던 스케일의 어떤 종류하고 좀 다르다고 생각이 됩니다. 에이에스 센터가 되겠습니다. 한번 리프트로 뛰어났습니다. 탄압, 오프로드의 성향을 갖고 있는 차이기 때문에 약간 그런 부분부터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특징들을 파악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에 그 견인고리에 대한 거를 이제 앞뒤로 조절할 수 있는 이 버튼이 따로 있고요. 여기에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참고하시면 되겠고, 일반적으로 모드에서 스포츠로 요걸 쓰시면 되는데 사실 안 써도 충분해요. 어, 그렇습니다. 방송에서 팰리세이드 탔다고 얘기했는데 그 팰리세이드가 이런 웅장함을 좀 따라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고, 반면에 라이트는 굉장히 심플합니다. 그러나 아마 하체가 몹시 또 궁금하실 거예요. 그래서 어, 아래 복부를 좀 보면서 잠시 후에 또 살펴보려고 하겠고요. 아유, 반갑습니다, 한대리님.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여기 인사 한번 해주시고요. 예, 예.
안녕하십니까. 한용진 대리입니다.
포스부터 남다른 것 같아요.
네네.
길게 볼 필요도 없지 않나요, 지금?
아, 그럼요. 친구는 외관만 보면 모든 게 설명이 다 되는 차종이기 때문에.
그죠? 아, 야, 저희가 사실 띄워놨더니 더 <laughs> 높아 보이고 관광버스 높이 아닌가요? 그죠?
아, 정말 한번 그 탑승을 하시고 운행을 해보시면 주변의 차들이 진짜 아주 경차 같은 그런, 예, 느낌을, 예.
예. 아, 맞아요. 저 이미 경험을 했는데 다 시트 포지션이 다 아래쪽에 있어요. 그래서 웬만한 버스의 시트 포지션보다도 더 높을 수가 있어요. 대리님, 이거 라이트가 엘이디인가요, 이게?
네, 맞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되어 있네요.
네.
그죠?
지금 이제 보석이 다섯 개 박힌 듯한 느낌이 딱 들어가죠.
아, 보석.
그리고 이 사이드 쪽도 보셔도 네 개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맞아요. 어, 음, 주간 보조 등이라고 해야겠죠?
네네네.
여기 밑에 이것도 주간 보조 및 안개등. 그죠?
네.
아, 이거 여러분 팰리세이드 많이 따라했네요. 예, 아마 예, 자동차 업계에 계시니까 쉽게 수긍은 못 하시겠지만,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네네. 네, 맞습니다. 네.
제가 궁금한 게 있습니다. 저희가 오늘 에이에스 서비스 센터에서 영상을 시작한 이유 중에 하나가 에이에스가 어떻게 되나요?
네. 네.
좀 이게 바로바로 이루어지나요?
아, 저희 지금 요 앞에 이제 카메라 밖에 계시는 저희 이제 과장님인데 정말 친절하고 완벽하게 이제 봐주실 겁니다.
예, 예. 아, 과장님, 예. 예.
예, 차량에 대해서.
어, 그래서 적극적으로 차부터 뛰어놓고 막 보통 소비자가 생각했을 때 그 대처되는 기간은 어느 정도 될까요?
네. 우선은 부품 수급이 이제 차량 파손 부위나, 예, 고장 부위가 어느 부위인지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예.
예. 가장 핵심이 되겠죠? 예. 어, 만약에, 만약에 헤드라이트가 깨졌다고 가정을 한다면은 음.
네.
어느 정도 걸릴까요, 이게? 어, 오, 와. 저 지금 이렇게 쭉 선생님이 얘기해 주셨는데 사 주인 줄 알았는데 삼 일에서 사 일.
삼 일에서 사 일 정도.
빠르네요.
부품이 국내 재고가 있을 경우에 삼 일에서 사 일이고요.
예. 예. 아,
없을 경우에는 삼 주에서 한 달까지. 국내 재고가 없을 경우에는 삼 주에서 사, 한 달까지.
재고가 없을 때는 예. 아, 삼 주에서 한 달까지 소요가 되네요. 그 정도면 수입차 치고 빠른데요? 저는 그렇게 느껴집니다. 어, 예.
제가 생각했을 때 사, 상당히 신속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네.
비용 같은 경우는 아마 제가 이제 언급은 안 하겠지만 헤드라이트는 아무래도 과학, 광학 기술이 들어간 거기 때문에 백 단 이상으로 생각을 하셔야 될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요즘 국산차도 마찬가지입니다. 엔진오일 교체 비용은 얼마큼 될까요, 이게?
엔진오일 교체 비용 과장님 어떻게 되나요? 네, 이십사만 원 되신다고 합니다.
이십사만 원이면은 독일 수입차랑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네.
그 옆, 예, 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좀 더 나오실 수 있어요. 네.
아, 이 차량 같은 경우, 그죠?
네, 얘는 이제 엔진 오일이 팔 리터가 들어가요.
아, 팔 리터, 그렇군요.
씨티식스 같은 거는 삼 점 오 같은 경우는 육, 육 리터가 들어가요.
음.
그렇죠, 그렇죠.
때문에 대략 한 이십팔에서 삼십만 원 생각을 하셔야 돼요.
어. 아, 그렇구나. 얘는 덩치가 커서 그랬다는 것만 여러분들 핵심으로 아시면 되겠고요. 저 이름이 생각 안 나는데, 예, 몬데오.
제가 추천을 한번 드릴게요. 몬데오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몬데오가 조금 작잖아요, 그죠?
토러스?
예, 토러스.
네.
그 정도는 엔진오일 교체 비용이 어떻게 될까요, 이게?
토러스 같은 경우는 십팔만 원 정도 나오실 거예요.
십팔만 원. 그리고 몬데오도 뭐 비슷하겠죠?
몬데오도 거의 비슷하게 나오세요.
오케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예민한 부분은 바로 가장 우선시 되는 게 에이에스입니다, 대리님.
네, 맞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두렵고 무섭고 그래서 국내 최초로 수입차 서비스 센터에서 저희가 방송을 진행을 합니다. 아마 최초일 거예요. 서비스 센터에서 리프트 떼놓고 지금 고객님들이 저희 기다리고 계신데 저희 방송 때문에 협찬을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가 빨리 끝나고 내려갈게요.
Never gonna stop cause I love what I'm doing.
But not in chronological. All you gotta do is spin a record, I'ma rock the tune. I do what I love and the expression is phenomenal. With the pen and the paper, I take it through my chronicles. Different turn of events, but not in chronological. All you
요거 센서들이 유독 많이 보이네요. 전면에서 봤을 때는.
네, 맞습니다.
어, 요게 그 오토 파킹이나 이런 건 아닌데, 그죠?
요거는 이제 전방 추돌 센서고요.
예. 추돌 센서.
네네, 네네. 전방 카메라는 이쪽, 예, 그릴 쪽에 이제 있고요.
여기 있나요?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김피디 여기 있다.
네네.
Around 카메라예요.
어, 어라, around, 그죠?
음.
네, around view 전방 카메라라고 보시면
예. 아, 우리 저기 진짜 전문가 선생님 계시니까 목소리를 좀 도움을 주고 계시는데, 선생님 이게 around가 맞나요? 서라운드가 맞나요?
around가 맞습니다.
아, 포인트 짚고 넘어갑니다. 어, around 카메라가 사방에 있는 거죠. 여기 백미러 두 개, 뒤에 후방 쪽에 있어서, 어, around view가 생성이 되는 거죠. 자, 고장 안 나겠죠?
네.
<laughs> 그런 케이스 많이 없죠, 선생님?
네, 거의 없어요.
예, 거의 없어요. 여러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차를 잠깐 내려놨습니다. 이제 좀 아마 저희하고 이제 시트 포지션이 좀 맞을 거예요. 프로 지상고의 리얼 모습은 아니고요. 떴다가 내렸기 때문에 이런 모습이 되는 거고, 이게 자율적으로 조절이 됩니다. 그래서 웬만한 연속성 같은 경우는 느낌도 안 나요. 이팔오에 사십오에 이십이 인치예요. 이팔오에 사십오에 이십이 인치.
차체가 워낙 크다 보니까 이십이 인치의 그 휠이 느껴지진 않는데, 제가 이제 보편적인 그 일반인 키인데 제가 쓰면은 뭐 거의, 예.
예. 아, 예. 음. 그렇죠. 그 대리님이 적으신 키가 아닌데 여기 거의 허벅지 끝에까지 와요.
네네, 맞습니다. 예.
어, 제가 앉았을 때 이런 느낌으로 휠 안에 진짜, 어, 들어갈 정도로고, 이게 서양의 외국 영화 같은 게 보면요, 갱들이 막 이런 차 타잖아요.
네. 맞습니다. 총 딱 들고.
예. 그리고 그런 휠을 본 것 같아요. 이게 정지했는데 휠이 막 돌아가는 거 있잖아요.
네네.
어, 그리고 달리는 중에서도 그의 위치에 가만히 있는 막 그런 휠들.
네.
어, 그런 건 안 되죠.
예, 안 됩니다.
예, 그런 건 안 돼요. 그런 건 싸제로 밖에서 하셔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네네. <laughs>
비상등 한번 켜볼게요.
네.
잠깐만요. 들어와요?
밑에 들어와요.
밑에 들어오죠? 비상등 스위치가 정말 상상 외의 장소에 있습니다. 그래서 초보자들은 비상등 못 찾을 수도 있어요. 그죠, 팀장님? <laughs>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예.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한 가지만 그냥 팁을 드리자면, 뭐 아실 거예요.
예, 예. 음.
그 독일 차든 뭐 미국 차든 그 나라 이제 한국에 들어올 때는 변경이 돼서 들어오기 때문에, 예, 이런 등이나 색상이나 이런 거는, 예,
예. 음. 그렇죠. 변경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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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국 같은 경우는 turn signal lamp 같은 게 빨간색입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노란색이라는 거죠. 정수, 이게 교통문화의 차이인 것 같아요. 그죠?
그렇죠.
네.
예.
얘가 생각보다, 김피디님 이쪽에 한번 보여주시면요. 요 overhang이 조금 작아요. 짧아요, 이게. 그래서 덩치 대비 코너 트는 게 용이하다는 거죠. 그래서 생각보다 유턴 같은 경우도 좁은 공간에서 잘 돼요, 얘가. 근데 이 육주간 길이가, 지금 길이가 어떻게 돼요, 대리님, 얘가? 얘가?
오천백팔십입니다.
아, 오천백팔십.
예.
백팔십만 돼도 길은데, 어, 길죠? 이게 오 미터가 넘는 아주 거대한 웅장한 스케일이 남다른 그런 친구들을, 아, 그런 친구를 여러분들 보고 계십니다.
네네네.
잠시 광고 보고 가실게요.
어?
이게 플래티넘보다 오 밀리미터 작은 건데
잠깐만, 우리 대리님이 좋은 지적해 주셨어요. 저 C, 저 씨티식스보다는 길이가 짧, 짧다고 얘가?
오천백팔십오니까요. 음.
예.
오천백팔십오, 예, 오천백팔십.
오천백팔십오고 얘가 오천백팔십이잖아요.
그렇죠.
얘가 엄청 길어요, 진짜. 한번 보셔야 돼요. 이게 이 씨티식스가 상당히 길게 바디를 뺀 거예요. 근데 생각보다 제가 얘보단 짧네요.
네네.
오, 오 센티미터가.
커 보이는데 아까 말씀하셨던 그 overhang 부분이 좀 짧기 때문에.
예, 굉장히 커 보이거든요. 아, 그렇군요. 그렇군요. 사실 이 덩치에 계속 길게 뺐다가는 우리나라 정서는 안 맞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제가 일단 여러분들 팰리세이드 열심히 타다가 다음 차는 이 차로 가겠습니다. <laughs> 기대해 주십시오. 어, 채작가 어, 에스컬레이드 사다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싸게 주시겠죠 뭐.
아, 그럼요. 네.
예, 아유, 예. 기대해 봅니다. 어. 이 차가 현재 지금 운행을 조금 뛴 차 맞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저희 시승 계속 운행하고 있고요.
예, 그죠?
네네.
어, 지금 상태가 하, 설마 하부 세차는 한 건 아닐 텐데, 그죠?
아, 저희 하부 세차는 안 합니다. 네네.
가만히 한번 보시면 여러분, 여기 이제 중통이 여기 있네요. 그리고 엔드까지 쭉 가는데, 여기 이제 부싱이 아니라 테이프 같은 게 탔어요. 테이프 탄 거고, 이렇게 되어 있고, 쭉 가서 이렇게 트랜스미션이 여기 있었네요. 그죠? 어.
네.
자, 지금 저희 방송은요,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자 하는 거는 이 차의 견고함, 그리고 튼튼한 어, 하체를 자랑한다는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보시면 여기 튼튼하게 들어가 있네요.
네네.
그리고 여기 지금, 어, 암이 이렇게 갈라져서 양쪽에 이제 새 가슴뼈처럼 나눠져 있고, 어, 여기 어, 쇼바, 어, 스프링 쇼바가 이렇게 하나로 되어 있고, 이게 독립식으로 됐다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 그죠?
네. 네네. 네네. 네, 맞습니다.
여기도 뭔가 분리가 되어 있네. 요거네요, 요거. 그리고 보니까 부품들에 다 지엠, 제너럴 모터스를 이제 써놓은 것 같아요. 이쪽 브레이크.
네네. 네네. 대용량이 들어갑니다.
네. 브레이크는 여기 지엠이라는 제너럴 모터스 로고가 들어가 있는데, 제가 운전했을 때는 브레이크 성능 괜찮은 것 같은데, 대리님이 봤을 때 이제 통계적으로 소비자들이 느끼는 브레이크 성능은 어떻다고 말씀하시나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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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약간 그 고객 성향에 따라 좀 다른데요.
예. 예.
약간 밀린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조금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네.
밀린다.
네네.
되게 고속으로 달리시나 보다.
근데 실질적으로 밀린다는 느낌이 차가 막 브레이크가 안 밟혀가지고 밀리는 건 아니고요.
예. 예. 예.
약간 포피처럼 팍 밟히는 느낌은, 네, 맞습니다.
아, 덩치가 있는데, 이게 무게가 있는데, 무게가 몇이죠, 지금?
예. 이 점 육 톤 정도, 예, 됩니다.
이 점 육 톤.
네.
어, 그 상당히 무거운 무게니까 그걸 버티려면은 브레이크가 사실 이 정도 돼야 돼요. 이게 하나의 원피죠, 원피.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대용량으로. 어, 그렇군요. 이렇게 쭉 따라가서 보면요, 하체 중간중간에 이렇게 프레임이 되게 됐어요. 포워드가 이쪽 뭐 정면이고 막 되어 있네요. 그죠? 하나하나 보셔야 돼요, 여러분. 그리고 우리가 아마 일반인 입장에서 리뷰 방송이라고 해도 이런 기본적인 하체를 확인하고 가야 된다고요. 이게 연료통 같은데 굉장히 크네요.
네네. 아, 연료통,
와, 연료통의 용량이 어떻게 되죠?
어, 연료통이 이제 구십팔 리터 정도 됩니다.
예, 구십팔 리터 엄청나네요.
네.
보통 육십 리터잖아요.
네네. 백 리터 정도로 보면 되는, 되니까 이제 일반인 분들이 비교하시기에는 백 리터 종량제 봉투를 사, 생각하시면, 예, 그만한 용량이기 때문에.
아하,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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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이고, 후축으로 갈수록 이렇게 뭔가 <laughs> 튼튼합니다. 엄청나게 크고.
그리고 한번 그 작가님 만져보시면 아시겠지만, 특히나 요런 옆 사이드 부분 저희가 이게 따로 시공을 한 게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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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undercoating이 들어가, 이게 제 한 게 아니라 되게 손톱 자국 날 정도로, 좀 보시면 손톱 자국 나죠, 여러분?
아, 쫀득쫀득하게 들어가 있... 네네. 네네.
예, 끈적끈적할 정도로 undercoating이 잘 발라져 있다는 거죠, 이게.
촘촘하게 발라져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하부에 기본적인 undercoating이 들어가 있고, 물론 이 안쪽은 아닙니다.
네네. 네.
근데 주로 부식이 많이 되는 그런 뼈대 부분은 들어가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네네.
어.
프레임 부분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야, 그래, 대리님 여기서 끝났어야 되는데 더 있네요, 뒤에.
네네.
<laughs> 더 가야 돼요.
<laughs>
어, 스페어 타이어는 여기 장, 어, 장착이 되어 있고, 스페어 타이어는 말 그대로 스페어이기 때문에 노멀한 그냥 이렇게 기본형이 되어 있는 거죠.
네네.
뒤에 브레이크는 전면보다는 생각보다 약한 거는 맞습니다.
네네.
예, 그죠? 그리고 뒤에 쇼바가 어마어마하네요, 이게. 마치 랜드로버의 그 쇼바처럼 튼튼한 느낌을 받는 건 맞네요.
이렇게 이제 보시다시피 이제 multi-link로 들어가고, 요게 이제 엠알씨, 네, magnetic ride control.
예, 예. 예, 예. 그렇죠. 근데 multi-link라는 건 대리님 말씀 잘하셨는데 분산을 좀 많이 한 게 multi-link예요, 여러분.
네네. 네네, 맞습니다.
떨어져 있고 떨어져 있고 또 떨어져 있고.
네네.
자, 그럼 이렇게 튼튼하게 한번 봤고요. 이제 앞으로 다시 한번 쭉 나가 볼게요.
네. 네.
야, 쭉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어. 일단은 제가 여기까지 보-, 아, 앞에 안 봤다. 앞에를 여기를 한번 봐야 돼요. 여기 이제 여기를 주로 배를 툭툭 치는 공간인데 굉장히 플라스틱, 강화 플라스틱이 들어가 있네요.
맞습니다.
딱딱하게. 김피디님 여기 들어오셨어요. 튼튼하고 견고한 복부를 갖고 있는 친구가 되겠습니다.
Watching yours while I'm making the killer. You look at mine, can you tell me what's realer? It's the love, baby, we in the sinner. Out the struggle, that's the pay for my dinner. Stay when you ain't got a dime, but when you got dough, they be forming a line. Convenient when they needing a ride. Where they are you at when you needing that time? Time. Like, watch out, watch out, what you need. Tell me really what you want, tell me what you need. Like, watch out, watch out, what you need. Believe none of what you hear, of what you see.
근데 저번에 씨티식스는 레바 없지? 아니, 그죠, 그죠?
네. 그건 딸깍딸깍?
그래서 아까 헷갈렸었어요.
네네.
제가 스트리밍 할 때 인생의 끝 차.
<laughs> 그, 부, 네, 맞습니다.
예, 예.
브이팔. 네, 남자의 로망이죠.
브이팔. 아, 기본적인 뭐 세금도 많이 나오고, 그죠?
예. 네, 맞습니다.
네, 머슬 카 육천이백 씨씨입니다.
육천이백 씨씨. 예. 예.
이렇게 근육질 나게끔 디자인적으로 승화시켜서 표현했어요. 자, 갑니다. 슈 보시면 되겠습니다. 스트럿 바가 이제 이렇게 차체랑 하고 차체끼리만 연결했네요.
네.
그죠? 그래서 아래쪽으로 좀 뺀 것 같고요. 미국형 차들은요, 말리부도 그렇고 쉐보레도 그렇고 이렇게 검은색으로 되어 있어요. 검은색. 색깔 말씀드리려고 그랬어요.
네네네.
예. 미국 차들은 파란색을 못 본 것 같아요. 그죠, 선생님? 파란색 없죠?
파란색은 없습니다.
그죠, 그죠. 예, 그래서 어, 이게 나라별로 어떤 특색은 있는 것 같아요. 그거 좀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
포드 차량이 노란색으로 되어 있어요.
포드가 노란색이군요. 아, 노란색과 블랙을 사용하고 독일 차량, 한국 차량들은 블루, 파란색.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는 저기 전구가 나갔을 때 전구가 이제 엘이디잖아요, 얘가. 그죠? 그래서 <laughs> 교체에 대한 그런 개념이 좀 다른 개념이 되기 때문에 어, 그렇습니다. 이게 잘 안 나가요. 그리고 나가서도 안 되고요. 그죠?
아, 그렇죠.
반영구적으로 이 차를 폐차할 때까지 사용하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얘가 이걸 탈거를 해서 정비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이 있는 거죠. 여기 퓨즈가 있고 브레이크 오일 쪽에 있고, 여기 이제 이씨유가 여기 들어가 있나 보다. 쭉 안에 이제 격벽에 대한 어떤 그 방열 처리는 이렇게 두껍게 들어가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이쪽에서 이제 배터리 플러스 단자가 있고, 자, 여러분 배터리는 여기에 있습니다. <laughs> 배터리 여기 있고요. 저희가 아까 봤던 그 부분은요, 그 배터리 기본적인 위치 구조가 저쪽에 한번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진보가 되면서 조금 뭐 된 것 같고요. 여기에 배터리가 들어가 있는데, 자, 플러스만 한번 빼보면요, 예, 여기네 단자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여기에 물려서 점프하면 되겠네.
이렇게 지금 전압수에 맞춰가지고 요 정도면은 충분합니다.
어, 배터리 크기는 생각보다는 작다.
네.
여러분 참고하십시오.
<laughs> 차량 크기가 워낙 크기 때문에 네, 작아 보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리고 흡기가 이쪽 헤드라이트 뒤쪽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옆으로 봤을 때 여기까지는 도강이 가능합니다. 타이어 여기까지는 흡기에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미국형이네요. 엔진음 자체도.
네, 맞습니다.
그죠? 미국 정서. 약간 좀 달려보면 거친 엔진이 막 느껴지는데 매료돼서 이거를 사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 거죠. 어.
시동만 걸어보셔도 소리가, 이 팔기통의 소리가 바로 느껴지실 거예요.
그렇죠. 어. 대리님, 한번 시동 한번 걸어볼까요?
아, 좋죠. 네.
예, 예, 자. 어우, 여기에 불이 들어오네, 여기에. 자, 여러분, 지금 느끼셨습니까? 아, 웅장하죠? 어. 아, 열쇠가 안에 있다. 미국 차들은 참 그게 재밌는 것 같아요. 열쇠가 안에 있으면 이렇게 내릴 때 갖고 내려라.
네, 맞습니다.
네. 어우, 시동을 잠깐 걸어주셨는데 생각보다는 진짜 그 배 같은 느낌 들어요.
네, 전면에 한번 지금 라이트가 켜져 있는 상태인데요.
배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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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번 그 라이트를 한번 전면에서 보시면은 꺼졌네요, 바로.
느껴볼까요? 아, 그 괜찮습니다.
네.
<laughs> 주행할 때 볼 거니까.
네네.
상남자 차네요. 숨겨진 그 정장 슈트 안에 근육질 몸을 갖고 있었던 차가 바로 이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체도 보셨겠지만 그 거친 주행이 가능한 탄탄한 하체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염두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에이에스 비용이 생각보다는 저렴하네요, 진짜.
어, 지금 타사 대비 이제 실질적으로 통계 자료가 나온 게 타사 수입차 대비 정확하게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저렴하게 보시면 됩니다.
예, 예. 어, 이십 퍼센트. 타사 대비 이십 퍼센트 정도가 저렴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무상보증 기간이 좀 궁금합니다.
네. 네. 저희가 이제 사 년에 팔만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사 년에 팔만 정도가 이제 무상보증 기간이라는 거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랜드로버가 이제 오 년 되고 얘는 사 년 되는데 비교적 비슷하네요.
네.
기네요. 그죠?
네네, 맞습니다.
그럼 그때까지는 엔진오일 교체 비용을 지불을 해야 되나요? 아니면 그냥
사회 무료로 지급된다고 저희 과장님께서.
어.
네.
사회 그 보증 쿠폰이라는 게 있으세요.
아, 쿠폰.
네, 엔진오일 무상 쿠폰이 있다고 보시면 되시고, 그다음에 이제 브레이크 패드 한 번, 일 회.
아. 예, 예, 예. 어. 브레이크 패드는 일 회. 근데 브레이크 패드가 한 번 정도 되지 않나요?
그래서
그죠? 그러니까, 예, 예.
앞에기 때문에 앞에를 많이 쓰기 때문에 네, 뒤에는 안 돼요.
앞 패드, 전면 패드만 되는, 뒤에는 또 안 되는 겁니까? 뒤에는 안 되고 전면 패드가 보통 그때 뒷면까지 한 십만 정도 돼야 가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그러니까 타고 다니시는 동안은 뭐 크게 뭐 괜찮을 것 같고, 엔진 오일은 사 회라는 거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신차 출고하면은 신차 값에 이런 서비스가 포함이 되어 있는 거니까 오늘 정확히 에이에스 우리 담당하신 선생님께서 그리고 대리님께서 언급을 해주셨으니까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요.
맞습니다. 네.
생각보다는 유지 관리비가 별로 안 되는 것 같은데 기본 차값은 일억이 넘는다는 건 일단 비싸다는 거는 확실히 할게요.
맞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인생 끝차라고 제가 어, 명하겠습니다. 정말 끝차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로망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돌아다니면 얼마나 이렇게 웅장하고 멋있습니까? 그죠?
아, 정말 타고 다니시면요, 주변 차들이 너무, 네네.
그죠? 음. 작아 보여요. 예, 예. 다 그냥 밑으로 봐서 그런가 봐요.
맞습니다.
예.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 보기 때문에.
Floating off the ground when you hear that sound. Let it all out. Now get it in, feel it like the wind. You can do what you do, but stay who you been. Don't slow down, floating off the ground when you hear that sound. Let it all out. Now get it in, you can feel it like the wind. You can do what you do, but stay who you been. Down, floating off the ground when you hear that sound. Let it all out. Now get it in, feel it like.
여기 너무 좋네요. 좀 추워서 그렇지.
좋으신가요? 네, 맞습니다.
그죠? 대리님 추우시죠?
예, 조금 춥습니다. 예.
<laughs> 겨울인데 대리님이 여러분들한테 잠바 입은 모습은 좀 그러셔갖고 이렇게 이쁘게 보이시려고 외투를 벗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 어, 많이 좋게 봐주시기 바라겠고요. 승차할 때 느낌이 궁금하신 건 맞을 거예요. 열고 개방감을 한번 보세요. 김피디 한번 쫙 들어가 보시면 음, 이 정도로 커요.
우와.
그리고 이게 지금 뭐 팰리세이드 칠 인승이 있습니다. 그것처럼 여기가 복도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서 아이고, 자, 앉았을 때 느낌이 이래요. 아, 얘는 그냥 부의 상징이죠.
뭐예요?
<laughs> 잠시 한번 살펴볼게요. 김 피디님이 뭐예요 그랬는데 뭔가 재밌는 게 많이 있어요. 개방감이 우리가 알고 있는 미국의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굉장히 넓고 연예인들이 많이 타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예.
네.
에어소스는 없는데 능동적으로 이 친구가 그 압이라는 거를 좀 탄탄하게 조절하는 느낌을 받아요. 그래서 느낌상 그렇다는 거 말씀을 드릴게요. 이 C필러 쪽이 여기가 뭐 불안합니다. long body는 오죽할까요, 이게? 이거는 long body 아니잖아요.
아, 지금 작가님 키가 상당히 크신데 에컬 옆에 있으니까 어우.
예. 아. 아우, 이제 사야 될 가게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열심히 노력해서 <laughs> 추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A pillar 어쨌든 여기에 있는데 이만큼의 어떤 구조는 기본적으로 에스유브이들이 많이 따라하려고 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네네. 네네네.
여기 지금 보면 막 익스플로러 있고 많이 있는데 어쨌든 얘는 그거보다 더, 더 확장판의 어떤 느낌을 받는 건 맞죠.
네네.
여기가 거의 신호등이에요. 신호등. 야, 여기까지죠, 여기까지. 야, 이거 과장님 이거 하나 깨지면 이거 비쌀 것 같은데요, 이거.
엘이디 타입이라 가격이 많이 나요.
그죠, 그죠. 얘가 지금 휘발유이기 때문에 보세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총을 꽂아 넣으시면 돼요.
간단하게 편리하게 주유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마개 이거, 그죠?
네네.
힘, 힘들잖아요.
네, 불편하고 하니까.
예. 여기 smart door lock 버튼 요거 앞에도 있고 뒤에도 있고 잘 채택이 되어 있다는 거.
네.
어, 소프트 클로징은 없어요. 아,
강하게, 예.
A pillar, B, C까지 가고 마지막에 지금 엉덩이까지 있는데 엉덩이 살펴보고 저희 주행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가 한번 나눠져 있네요. 여기가 여기가 요건 이유가, 이유가 뭐 폴딩을 위해서인가?
네네. 여기 보시면은, 네.
예.
이렇게 공간이, 네.
아, 사물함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한번 이렇게 올린, 올렸네요.
네네.
소화기랑 삼각대 및 여러 가지 부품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공간, 어, 유용하게 쓸 것 같고요. 여기 요 재질도 여러분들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도 훨씬 더 고급 재질이에요. 어, 일반적으로 국산차에서 볼 수 있는 그 융 같은 재질은 아닌 것 같은데요.
네네.
예, 부들부들하고 괜찮은 것 같고, 마치 이불 같은 캐시미어? 너무 오버했나요? 뭐 그런 느낌이 드네요. 됐고, 예, 요거를 필려면은, 아, 요, 요거다, 요거.
아, 됐습니다.
요게, 아, 누르고 있어야 되는구나. 아, 참 손쉽네요, 이게. 그죠? 예. 앞에 것도 필까요? 좋아. 앞에 거, 요거, 요건가? 아, 앞에 거 피는 건 안 되죠? 피는 거는 수동. 여러분, 피는 거 수동.
다 폴딩 시켜야지.
<laughs> 네. 다 폴딩 시켜볼까요? 오케이, 좋습니다. 다시. 이게 모든 차는 공부를 한번 해야 돼요.
맞습니다.
네. 놓고, 요것도 놓고. 아, 공간 한번 보세요, 여러분. 자, 들어가 볼게요. 자, 어쩌죠. 그리고 위에도 제가 이렇게 올라온 건데 머리 공간이 조금 있어요, 나름. 그리고 내려서 어, 요거 타고 내리기 편하게끔 들리는 것 같은데요?
네네.
그죠? 어.
요거 한 가지만 보여드릴게요.
예, 예, 예.
여기에서
오?
이렇게 하시면 손쉽게 작은 짐들은 이쪽으로 그냥 편안하게.
이거 예전에 국산차에서 투싼도 있었고 렉스턴도 있었던 것 같은데요, 그죠?
네, 맞습니다.
네, 어쨌든 어, 여기 있습니다. 버튼이 여기 있어요. 김피디 여기 검은색 숨어져 있어요. 제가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되게 유용하네.
눌러서 락을 풀고 간단한 짐을 실을 때 참 유용한 것 같아요. 이렇게. 야, 요거 마음에 든다.
이 와이퍼가, 리어 와이퍼가 저희 숨어 있기 때문에, 예, 수명이 좀 오래 갑니다.
예. 아, 그렇구나. 그러면 이게 와이퍼가 숨어져 있는데 여기를 돌출해서 나가는구나.
네. 네.
아, 그렇군요.
네네네네. 네.
아, 그 말씀이시구나.
네.
이렇게. 아.
요렇게, 요렇게.
이게 여러분 그렇다고 그 우려하지 마십시오. 그 고무 몰딩이 짱짱하게 들어가갖고 뭐 세차해서 물 들어, 요즘 팰리세이드 물 샌다고 제가 계약을 했더니 물 샌다고 아주 난리도 아닙니다.
네.
근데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자, 그죠?
어, 누수에 대한 얘기는 진짜 일도 없습니다. 네.
예, 누수에 대한 문제는 전혀 없다라는 거 확인하면서 진짜 가시죠. 자, 가, 가겠습니다.
네.
예, 예, 대리님.
아, 잠시만 한 가지 더요. 예.
뭐가 자꾸 나오네요.
예. 지금 제가 깜빡깜빡 하는 건데, 요 아래 부분에 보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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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이거 견인 이거 비싼 건데 기본 들어가 있네요, 이게.
견인고리. 네. 맞습니다.
어, 그럼 요 끝에 요걸, 요거 평소 빼놓고, 그죠?
저희가,
요거 딱 껴서 하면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와.
그 엑스 파이브라는 차종도 저희가 요거는 기본으로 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예. 어, 엑스티 파이브는 기본적으로 되어 있고, 에스컬레이드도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 어, 여기 또 과장님도 계신데, 과장님 이거, 그러면 이제 끝에 이거는 따로 사야 되는 건가요?
네네. 맞습니다.
그건 얼마 정도 되는 걸까요, 이게?
그건 저도 가격이 잘 모르겠는데 액세서리로 들어가니 그렇게 비싸지는 않아요.
아, 그건 견적 한번 나오면, 생각보다 그거 비싸지 않을 것 같은데, 그죠? 예.
네네.
그것만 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여러분들 이거 있으면 따로 이제 견인봉에 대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저 사실 견인봉 방송 나갔지만 이거 되게 비싸거든요? 아, 좋네요. 어. 감사합니다. 어, 다시 한번 넣어볼까요, 그럼?
네. 네.
예.